둘이 연락도 잘 되고 만났을 때는 더 좋고, 근데 정작 사귀자 라는 말은 안 나오는 상황. 지금 이게 썸인지 그냥 좋은 감정인 건지 아니면 나만 혼자 착각 중인 건지 헷갈릴 때가 많죠. 여러 조사에서도요, 20대 30대 많은 사람들이 이런 관계 정의가 애매한 단계를 많이 경험한다고 합니다. 썸이란 게 참 웃긴 게 분명 서로 마음이 있는 것 같다가도요, 어느 순간에 우리 무슨 사이지? 라는 불안이 확 올라와요. 그런데 사실 연애로 넘어가는 순간은 그렇게 거창하진 않습니다. 대부분 아주 작은 변화 하나에서 시작돼요. 그래서 오늘은요, 어떤 순간에 썸이 연애로 넘어가는지, 그 변화가 심리학적으로 왜 생기는지, 반대로 이 순간이 지나가면 왜 관계가 멈추는지, 어떻게 행동해야 기회를 잡는지, 이 네 가지를요, 심리학과 제 생각을 바탕으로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그 결정적인 순간이 보이실 겁니다. 둘 사이에 분위기는 좋은데 왜 사귀자는 말을 안 할까요? 썸이 길어지면 이런 의심을 합니다. 이 사람은 확신이 없나? 나만 좋아하는 건가? 만약에 내가 고백했다가 어정쩡하게 끝나면 어떡하지? 이 불안이 오래가면 처음에는 확신이다가도요, 확신에서 불안, 불안에서 체념, 이 3단계를 거치면서 관계가 멈춰요. 썸이 연애가 되는 순간은 이 불안을 확신으로 만들어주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왜 이런 애매한 순간이 생길까요? 심리학에서는요, 사람이 관계를 결정할 때 위험 대비 가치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고백해서 잃을 위험 혹은 고백하면 내가 얻을 수 있는 가치, 이 둘을 비교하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썸은요, 이 관계의 가치가 충분히 높다고 느끼는 순간에 연애로 넘어갑니다. 이 가치 상승의 순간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감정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순간. 두 번째, 나를 배려한다는 확신이 드는 순간. 세 번째, 둘만의 규칙, 루틴이 생기는 순간. 이 세 가지가 쌓이면 아, 이 사람은 잃고 싶지가 않다라는 선택지가 생깁니다. 그러면 가치 상승의 순간 세 가지를 제가 적절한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감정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순간. 썸에서 가장 결정적인 건요, 내 감정을 꺼냈을 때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 오늘 좀 힘들었어 라고 말했을 때 그냥 아 그래? 아 빨리 집 가서 쉬어 이런 게 아니라 무슨 일 있었던 거야? 너 오늘따라 말투가 많이 다르다. 괜찮아? 이렇게 당신의 감정을 먼저 알아봐주고 그 감정에 맞춰서 톤까지 달라지는 사람, 혹은 솔직하게 고민을 털어놨을 때 아 당연히 그럴 수 있지, 너만 그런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이렇게 감정 자체를 인정해주는 반응, 이런 식으로요, 정서적 접근성이 느껴지는 순간에 사람의 마음은 믿음 쪽으로 크게 넘어갑니다. 두 번째, 배려가 행동으로 보이는 순간. 말로는 다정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 마음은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예를 들면 당신이 아, 나 짐이 너무 많아서 다 못 들겠어 라고 했을 때 헐 괜찮아? 이런 게 아니라요, 아, 기다려 나 금방 갈게. 그리고 뒤에 도착해서 말도 없이 짐을 들어주는 그런 사람. 이건 다정함을 넘어서서요, 아 내가 이 사람을 책임감 있게 챙기고 싶다 라는 마음 표현입니다. 사람은 이런 실제적인 행동에서 훨씬 깊은 확신을 느껴요.
이런 행동들이 조용히 쌓이고 쌓이면요, 마음속에서는 자연스럽게 아, 이 사람은 나를 진심으로 생각하는구나 라는 판단이 자리 잡기 시작해요. 세 번째, 둘만의 리듬이 생겼을 때. 저는 이게 정말 크다고 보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느 순간에 밤 11시만 되면 서로 굳이 연락하지 않아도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거나, 카톡이 끊겼다가도 다음날 아침에 잘 잤어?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어가는 관계, 또는 당신이 굳이 말을 안 했는데도 오늘 좀 컨디션 다운됐지 하고 내 컨디션을 먼저 알아봐주고 물어봐주는 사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둘만 아는 농담이 생겨서 일반 사람들이 들으면 아무런 의미 없는 말들인데도 둘은 그 한마디로 웃어버리는 그런 순간, 다들 아시죠? 이건 그 사람의 감정, 리듬, 생활 톤까지 이미 서로에게 익숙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건요, 감정 케어도 아니고 문제를 막 해결해주는 그런 행동도 아닙니다. 그냥 둘 사이에서만 존재하는 리듬과 루틴인 거죠. 뇌는 이런 반복을요, 관계 안정화라고 인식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고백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죠. 근데 이런 분들 있어요. 말씀하신 순간들 전 다 있었는데요. 근데 왜 그 사람은 저한테 끝까지 고백 안 한 걸까요? 이런 상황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이야말로 썸에서 가장 잔인한 진실이 들어있는 부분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 순간들이 다 있었다고 해서 무조건 사귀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대부분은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 중 하나인데요. 첫 번째, 상대는 감정이 있지만 아직 확신이 부족한 상태. 마음은 있는데 사귀면 내가 얘를 책임져야 된다는 부담이 커서 결정을 미루는 케이스인데요. 특히 이런 유형은 고백 타이밍을 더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연애에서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죠. 그래서 감정은 있는데 행동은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당신이 단독 후보가 아닐 때. 이건 참 냉정하지만 사실입니다. 관심은 있지만 당신이 단독 선택지가 아니면 사람은 선택을 미뤄요. 왜냐하면 아, 조금만 더 지켜볼까? 이 사람 말고도 가능성 있는 사람이 더 있지 않을까? 지금 내가 바로 고백해버리면 선택지가 줄어들잖아. 이런 심리가 작동하거든요. 그래서 좋았던 순간은 많은데 정작 관계는 흐지부지 되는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입니다. 세 번째, 썸의 편안함, 설렘을 느끼고 싶은 사람. 이건 요즘 특히 많죠. 썸은 적당히 가볍고 적당히 설레고 적당히 책임도 덜해요. 그래서 부회피 성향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런 썸의 가벼운 안정감을 더 선호합니다. 썸의 편안함을 유지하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부회피 성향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데요. 감정은 있는데 관계가 깊어지면 부담스러워져서요, 지금이 더 편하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책임이 덜하고 관계 정의도 없고 갑자기 내가 달라질 필요도 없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고백을 하면 지금보다 불편해진다고 느껴서요, 절대 관계를 더 깊이 끌어올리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관계가 썸에서 연애로 넘어갈까요? 그럼 중요한 건 이거죠. 그런 순간들이 있었는데 왜 연애로 안 넘어갈까? 여기서 핵심은요, 고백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자연스럽게 확신을 느끼도록 만드는 겁니다. 확신은 거창한 이벤트로 되는 게 아니고 아주 작은 신호들이 반복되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서로의 행동이 오가는 상호 교환을 만들어라. 그래서 이 상대가 반응할 수밖에 없는 포인트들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썸이 연애로 넘어가는 핵심은요, 일방적으로 잘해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둘 사이에 흐름이 만들어지는 순간인데요. 내가 하루를 물어봤을 때 상대도 되묻고, 내가 작은 걸 배려하면 상대도 나를 챙겨주고, 내가 일상을 얘기하면 자연스럽게 상대도 나한테 일상을 얘기하는 이런 관계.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상대가 반응할 수밖에 없는 포인트를 만드는 것. 예를 들어서 아, 나 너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런 거거나, 이번에 나오는 이 영화 있잖아? 아, 너랑 보면 되게 재밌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너는 어때? 이거 옷 너 스타일 아니야? 아, 너랑 딱 잘 어울리겠는데? 이런 건 상대가 거의 자동으로 반응하게 나오는 패턴입니다. 이 흐름이 생기잖아요. 상대는 아, 우리 둘이 뭔가 되고 있다 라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 그게 바로 연애로 넘어가는 가장 강력한 시그널이 됩니다. 두 번째, 둘만의 루틴을 강화하기. 썸에서 고백이 나오는 순간은요, 갑자기 감정이 폭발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둘은 이미 연결돼 있다 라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은 대부분 이런 반복에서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밤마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톡, 만나면 항상 들리는 카페, 둘만 아는 농담이나 패턴, 좋은 일 혹은 힘든 일이 생기면 서로를 떠올리는 그런 사이. 이런 작은 루틴들이 쌓이는 순간 상대는 이렇게 느낍니다. 우리 이미 반쯤은 사귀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사람과는 관계를 정리해도 되겠다. 그래서 결국 루틴은요, 분위기를 만들고 그 분위기가 고백 타이밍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고백 대신 확신을 주는 멘트를 가볍게 넣기. 이건 부담을 주라는 고백이 아닙니다. 상대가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하고 마음을 열게 만드는 순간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 너랑 있으면 나 진짜 편안하다. 아, 너랑 있으면 내가 좀 더 괜찮아지는 느낌이야. 아, 오늘 너 보니까 하루가 좀 괜찮아진 것 같다. 뭐 이런 말들은 너무 가볍지만 상대 입장에서는 확신의 결정타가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백은 용기가 있어야지 하지만 확신은 분위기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확신이 생기면 고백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찾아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썸이 연애로 넘어가는 핵심은요, 큰 이벤트가 아닙니다. 진짜 결정적인 건 사소한 감정들이 계속 반복되는 순간들입니다. 같이 있으면 편하고, 연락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문득 떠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사람. 이런 아주 작은 감정의 쌓임이 어느 순간에 아, 내가 이 사람 놓치면 후회하겠다 라는 마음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연애는 그런 한 방의 이벤트가 아니라 작은 순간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확신의 양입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차오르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관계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 마음 별거 없어요. 좋으면 끌리고, 편하면 붙잡고, 놓치기 싫으면 관계를 결정해요. 썸도 똑같습니다. 자꾸 생각나고 함께 있으면 편하고, 이 사람이 사라지면 좀 허전할 것 같은 그런 순간, 바로 그때 사람은 연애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썸 관련 얘기들이 있다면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보고 싶은 영상의 주제가 있으시면 그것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